안녕하십니까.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에서 제공하는 초보 사용자를 위한 슈퍼컴퓨터 사용 방법 안내 동영상 가이드입니다. 슈퍼컴퓨터 사용과 관련된 자세한 안내는 슈퍼컴퓨팅 사용자 help desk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에서는 슈퍼컴퓨터 접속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ISTI 슈퍼컴퓨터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보안 접속을 위해 오티피가 필요하며 오티피가 준비된 후에는 PuTTY 또는 MobileStorm 등과 같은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PuTTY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소프트웨어인 PuTTY를 검색을 통해 다운받아 설치하신 후 설치된 PuTTY를 실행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누리온에 접속하기 위해 nurion 접속 주소를 아이피 address란에 적고 포트 번호가 이십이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connection type에 에스에스에이치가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신 후에 오픈을 누르시면 접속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데, 이때 Saved Session란에 누리온이라고 적고 Save를 눌러 저장하시면 다음 로그인 하실 때 저장되어 있는 누리온을 선택하고 load를 하신 후에 오픈을 누르면 보다 쉽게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접속 화면으로 바뀌면 아이디와 오티피 인증번호, 비밀번호를 순서대로 적으면 로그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실 때 오티피 인증번호와 비밀번호가 틀려서 다섯 번이 실패하게 되면 이 계정의 아이디는 접속이 차단되므로 account 메일로 해제 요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오티피 인증번호의 경우에는 재사용이 안 되므로 다시 인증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최대 일 분간 기다리셨다가 다음 인증번호를 사용하여 접속하셔야 합니다. 접속을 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화면에는 시스템에 대한 기본 안내, 작업 제출 정책과 앞으로 있을 정기점검 일자 및 주요 장애 정보, 그리고 중요 공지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사용자의 에스알유 타임 사용량과 사용자 디렉토리 사용 정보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 시스템 안내부터 중요 공지까지는 엠오티디 명령어를 이용하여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누리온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홈 공일 사용자 아이디 디렉토리로 접속하게 되며 피더블유디를 통해 현재 디렉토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홈 디렉토리는 용량 및 성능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계산 작업은 스크래치 사용자 아이디 디렉토리에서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스크래치 사용자 아이디 디렉토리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씨디에스 명령어를 사용하실 수 있으며 현재 디렉토리를 확인하시면 스크래치 디렉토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홈 디렉토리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씨디 명령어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첫 화면에서 보셨던 사용자의 에스알유 타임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아이에스에이엠이라는 명령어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이에스에이엠을 입력하고 다음 화면으로 이동하기 위해 엔터를 한번 치고 일 번을 선택하면 사용된 에스알유 타임과 남아있는 에스알유 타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을 빠져나오기 위해 엔터를 치고 X를 입력하면 화면을 빠져나오실 수 있습니다. 각 디렉토리별 사용 용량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엘에프에스, 쿼터, 마이너스 유에이치, 사용자 아이디, 그리고 홈 디렉토리인지 스크래치 디렉토리인지를 명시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슈퍼컴퓨터 접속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help desk 홈페이지의 지침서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